내가 원래 괌에 갔을 때만 해도 뭐 신청할 거 따로 없이 그냥 갈 수 있었어. 지금은 ETA랑 에스타인가 있어서 신청 다 하고 가야 돼. 근데 그때는 단기면 신청할 필요가 없어서 뭐 안 해도 된다는 거야. 그 뭐 네이버 카페 봐도 상관없. 근데 맞아, 당연히 안 해도 돼. 상관없는 거야. 그래서 안 하고 갔어. 자연스럽게. 왜 내가 뭐 잘못한 게 없잖아. 내가 뭘 잘못했어. 그래서 가서 그냥 정말 일반적인 그런 입국 심사를 했어. 왜 왔냐? 여행 왔어. 며칠 왔냐? 뭐 5일 왔다. 근데 미국에서 뭐 공부한 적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. 아니 없다. 나 공부한 적 없다. 했더니 또 미국에 와본 적 있어? 그래서 미국에 와본 적은 있지, 여행으로. 계속 그 질문을 교차적으로 하는 거야. 그럼 와봤다는 거야? 뭐 안 와봤다는 거야? 그래서 아니 여행으로 왔는데 공부한 적은 없다고 하자마자 전화를 해. 얻다가 데리고 가라고. 그래 따라오라는 거야. 그 전까지 미국을 진짜 많이 갔었거든요. 유명한 관광지 아닌데도 많이 갔어. 근데 이런 적 진짜 처음이었어. 너무 무서운 거야. 아니 생각해 무섭잖아. 너 혼자고 난 혼자 왔고 잘못한 게 없는데 어디 데리고 간다니까 얼마나 너무 무섭겠어. 그래서 들어갔어. 출입국 사무소 직원이 오라고 한 거야. 근데 너무 잘생긴 거야. 진짜 나는 그렇게 출입국 직원이 그렇게 잘생긴 건 처음 봤어. 진짜 너무 잘생겼어. 지금은 없는데 KT 위즈의 투수 중에 쿠에바스라고 있거든요. 정말 훈훈하셔. 잘생기셨어. 그분 얼굴과 약간 다니엘 헤니 젊을 적 얼굴을 섞어놨는데 좀 더 영하고 귀여운 버전. 박지훈의 미소가 생각나는 그런 정말 정말 퍼펙트한 officer가 있는 거야 거기에. 약간 마음이 놓였어. 이렇게 인상이 좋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독하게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서 괜찮겠다 싶었어. 근데 나보고 기다리라 하더라고. 그때가 새벽 2시였거든요. 근데 사무실에 나밖에 없는 거야. 다른 사람들은 그냥 다 똑같이 여행객처럼 쉽게 그 출국 받고 나갔어. 난 그게 처음이라서 무슨 과정인지도 모르겠는 거야. 핸드폰도 못하고. 그래서 내가 다 괜찮아요? 물어봤어. 그 훈훈한 분이 그럼 걱정하지 마. 잠깐 앉아있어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아 금방 나가겠다. 절차적인 것만 하고 금방 나가겠다 생각을 했지. 근데 아니었어. 그러고 있다가 얼마 안 가서 사무실로 들어오라는 거야. 오케이, 인터뷰를 하나보다 하고 들어갔어. 들어가서 딱 처음으로 들었던 첫 마디가 뭐였냐면